네, 안녕하세요. 2월 15일, 수요일 장이 마무리가 되었는데, 전약 후 강으로 해서 조금 더 하락폭을 확대를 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2에서 4%대에서 하락했고요. 일단 이제 3중 바닥 근처까지 다 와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조금 많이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사주 매입은 아주 보수적으로 소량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셀트리온이 신청 수량 2만 주 신청했고, 헬스케어가 5만 주 신청했는데 반도 안 되는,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자사주를, 아무튼 실적 발표 이슈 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지는, 그 대비한 부분인지는 좀 잘 모르겠지만 좀 많이 좀 안타깝네요. 그리고 일단 전체 시장에 대한 부분, 일단 CPI가 시장 예상치보다 조금 안 좋게 나왔죠. 그래서 일단은 지수에 대한 부분, 하락 조정은 조금 더 염두를 해두셔야 될 듯 하고요. 오늘 일단 또 금리 인상건에 대해서 가장 큰 피해주, 일단 제약바이오 섹터 쪽 마찬가지 모두 안 좋았습니다. 삼바도 1% 중후반대에서 마무리되었고, 게임주도 마찬가지 또 금리 인상 피해주죠. 많이 또 빠져서 마무리되었고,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여하튼 지수는, 시장은 일단 조금 하락 쪽에 일단은 조금 생각을 염두를 해두셔야 될 듯 하네요. 현재 미선물 3대 지수 조금 더 빠지고 있고요. 장중보다는 조금 더 빠진 다우가 마이너스 0.43, 그리고 S&P 500 마이너스 0.56, 그리고 나스닥 마이너스 0.76%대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은 조금 더 안 좋아질 듯 하니까 여하튼 조금 조정이라든가 확실하게 조금 지지 라인대가 생길 때쯤에 좀 시장을 보셔야 될 듯 하고, 지금은 일단은 신규 매수 쪽에 대한 부분은 조금 자제하는 게 일반적인 약간 정석 부분이죠. 알테오젠의 키트루다SC 기술료에 산도즈 계약금까지 해서 알테오젠 상반기 매출 기대된다라고는 하지만, 그죠? 이것도 일단은 신규 매수 일단은 조금 기다려야 될 듯 합니다. 상반기 키트루다SC 3상 진입에 milestone 수령이 예상이 된다. 산도즈 계약금도 최근 수령해서 1분기 매출로 인식이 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 SC 제형에 대한 기술력은 따놓은 회사 사항인데, 하여튼 알테오젠도 오늘 한 3.7%대에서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 속해 있으면서 많이 빠졌습니다. 미국 머크의 블록버스터 면역 항암제 키트루다의 제형 변경을 위한 임상 3상이 이달 중 개시된다. 이에 따라 키트루다 제형 변경을 위한 파트너사로 알려진 알테오젠이 상반기 중 기술 실시료 milestone을 수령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알테오젠 최근 지난해 연말 체결한 1,800억 규모 기술 수출 계약금의 선급금도 받아서 상반기 중 파트너사도부터 최소 100억 원 이상을 수령하게 됐다라고 하면서 임상 3상 진입함에 따라서 일단은 milestone 들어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일단은 머크의 키트루다SC 알테오젠 기술, 그게 그 사항이고, 산도즈도 계약금 수령 마쳤다. 100억 원 규모로 추정이 된다라고 합니다. 일단 작년 연말이었죠. 산도즈와 일단 기술 계약이 이루어지면서 계약금 및 milestone 최대 1839원까지 수취하는 조건으로 산도즈와 지난 연말에 체결이 되었던 사항이었습니다. 요게 일단 1분기로 조금 들어올 것이다. 알테오젠 관계자, 최근 산도즈와의 ALT B4 원천 기술에 대한 수출 계약 upfront를 전액 수령했다. 다만 계약금 전액이 1분기 매출로 인식이 될지 분할 인식이 될지는 정해지지 않았다. 아무튼 시장이 안정화된다라고 하면 그죠. 알테오젠 아무튼 올해 아무튼 이슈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쪽에 대한 부분도 SC 제형 쪽에 대한 부분 마찬가지고요. 인재와 제품 늘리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미 직판체제 구축 가속도. 일단 말 그대로 잘 좀 이제 마무리, 채비를 거의 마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주가는 시장이 안 좋아서 토마스 누스피켈 최고 책임자에 이어 커머셜 조직 핵심 속 인력이 속속 합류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글로벌 제약사 경험 보유한 판매 전문가들, 직판체제 원년 채비에서 쟁걸음, 후속 제품 출시 줄줄이 대기 중이다. 유통구조 수익성 개선에 제품 다각화의 무게를 두고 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세계 최대 의약품 미국 시장 내 직판체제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다. 현지 최고 사업 책임자를 영입한 데 이어 최근 후속 핵심 인력 합류를 매듭지으며 체질 개선을 위한 채비를 마쳤다라고 합니다. 현재 3개인 현지 출시 품목도 오는 2026년 16년 11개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이들 제품이 추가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보인다. 단순하게 본다라고 하면 그죠. 11개까지 늘어나면 단순하게 보면 좋은 사항인데 여하튼 경쟁사들도 많이 있다는 점. 무조건 일단 출시된다고 그죠. 일단 최소한 2년 정도, 3년 정도 일단은 시간이 조금 지나야 일단은 어느 정도 매출을 볼 수 있다라는 부분. 그 부분은 조금 또 리스크 부분 쪽으로 항상 또 염두를 해 두셔야 될 듯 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따르면 최근 지난해 설립한 미국 커머셜 조직 내 현지 전문가들을 영입하며 직판 체제 구축을 위한 조직 강화에 나섰다. 유럽에 이어 북미 유통구조 개선 원년을 위한 인재 영입이다. 그래서 최근 합류한 주요 인력, 영업부서 총괄 책임자 에릭 깁스, 마켓 액세스 총괄 책임자 프랜신 둠하르트, 커머셜 운영 총괄 책임자 존 버니에러 등이다. 모두 주요 글로벌 제약사에서 수십 년간 판매 및 보험급여 분야 주요 전략을 수립한 현지 전문가들이다 라고 합니다. 앞서 미국 법인 최고 사업 책임자로 토마스 누스비겔 함께 현지 출시 품목들의 시장 안착을 이끈다는 계획이다. 누스비겔 CCO, 암젠을 시작으로 화이자를 거치며 주요 바이오시밀러 출시를 주도한 인물이다. 이번 전문 인력 합류는 기존 제품 판매 경험을 기반으로 한 후속 제품의 성공적 시장 안착과 유통구조 개선의 원동력으로 작용할 전망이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단 램시마 미국에 진출했고 트룩시마, 허주마. 당시 바이오시밀러의 인식이 부족했던 만큼 인지도 높은 화이자를 유통 파트너로 선정해 시장을 공략하는 전략을 선택했다. 초기 시장 상황의 마케팅 난이도는 물론 오리지널 개발사가 보험사를 대상으로 레미케이드와 다른 의약품 계약을 묶는 등 램시마의 시장 진입을 막아 처방 확대에 어려움을 겪었다. 미국은 정부가 직접 약가를 통제하지 않고 시장에 맡겨 사보험 공략이 핵심 요소로 꼽힌다. 해서 초기에는 조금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죠? 지금은 현재 한 32%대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죠. 일단 트룩시마는 또 오리지널 시장 점유율을 또 일단 이번에 또 능가를 했고, 이에 화이자가 연방 독점금지법과 바이오의약품 가격 경쟁 및 혁신법 위반을 이유로 존슨앤존슨을 제소했고 2021년 7월 상호 합의가 이루어졌다. 이후 램시마 지난해 12월 미국에서 32.6%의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며 인플릭시맙 바이오시밀러 가운데 가장 많이 처방된 의약품으로 등극했다. 32.6%. 이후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테바를 통해 트룩시마, 허주마 출시해서 조금 판매하고 있는데, 그죠? 허주마가 문제죠. 트룩시마의 경우 지난해 말 기준 29.1%, 아무튼 최근에 오리지널 능가. 앞선 제품 출시를 통해 미국 시장 특성을 파악한 셀트리온 헬스케어 올해를 직판체제 확립의 원년으로 삼았다. 특히 다른 국가 대비 의약품 가격이 높게 형성된 미국에서 유통구조 개선을 통한 가격 경쟁력 확보로 처방 확대와 수익성 개선 모두를 공략한다는 계획이다. 미진출 품목 현재 3개에서 2026년 11개로 매년 1개 이상 출시 목표에서 일단은 이제 미국 시장 쪽에 올해 일단 베그젤마, 유플라이마가 대기하고 있고, 그죠? 그 다음 내년에 램시마 SC, 스텔라라 아일리아 쪽, 그리고 2025년쯤에 이제 프롤리아 졸레어, 그리고 2026년에 악템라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죠? 단순하게 3개 품목에서 11개 품목으로 거의 4배 가까이 품목수가 늘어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일단은 기존에 뭐 경쟁사들이 일단은 먼저 많이 깔려져 있는 상황이고, 그죠? 램시마, 트룩시마, 뭐 허주마는 미국 쪽 아직 1%대 부분이니까 뺀다라고 하더라도 램시마와 트룩시마 미국 쪽에 일단 first mover 역할로 좀 많이 시장을 초기에 잡았다라고 하면 후속 부주자인 베그젤마, 일단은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일단 후발주자로 들어가는 상황이고, 엠바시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그죠? 다음 유플라이마 부분인데 마찬가지, 네, 조금 경쟁자가 좀 10개 정도 있죠. 물론 그 중에서 고농도는 한 두세 개 정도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현재까지. 그리고 램시마 SC 일단 미국에서는 일단 신약으로 일단 출시가 되는 상황이라서 이게 조금 더 뭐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스텔라라 아일리아 마찬가지, 네, 블록버스터 의약품이긴 한데 경쟁사가 있는 상황입니다. 프롤리아, 졸레어, 졸레어가 우리 네, first mover 정도 될 겁니다. 네, 그리고 프롤리아, 악템라 쪽에서 긍정적인 부분, 네, 조금 안 좋을 때 좀 부정적인 부분 다 같이 네, 보셔야 될 듯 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관계자는 최근 합류한 전문 인력들은 유럽을 넘어 북미 지역 직판이 본격화되는 올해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후속 제품 개발 역시 순항 중으로 순차적 출시를 통해 다양한 제품군을 활용한 영향력 확대에 나설 것이다. 여하튼 네, 아무튼 오늘부터 CPI가 조금 안 좋게 나와서 그죠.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약바이오, 네이버, 카카오, 게임주 모두 일단 빠져서 마무리가 되었다는 점, 시장이 조금 안정화될 때까지는 네, 일단은 신규 매수 쪽에 대한 부분은 조금 네, 자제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참 힘든 또 오늘 하루네요. 나름 조금 네, CPI 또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또 기대를 저버리면서 네,